윙라이온 나라!
쫙! 윙라이온이 나타났어요.
메가스콜피온 메가에반 나와라!
나왔다! 우와!
제이제이 튜브. 띵.
여러분, 인사해야죠?
여러분 안녕.
자, 오랜만에 우리 터닝메카드를 가지고 왔죠?
네.
이번에 서준이하고 제빠가 힘들게 윙라이온을 사왔잖아. 그렇지?
네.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서준이가 윙라이온 사러 갔다 온 영상 좀 한번 봐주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지우하고 서준이 터닝메카드 배틀이야. 알겠지? 서준이가 오늘 배틀할 슈터는 뭐죠?
윙라이온.
윙라이온이죠?
네.
자, 그럼 윙라이온을 불러볼까요?
네. 윙라이온 나라!
쫙! 윙라이온이 나타났어요. 너무너무 멋있다. 그렇지? 박수! 크기가 일단 엄청나게 크죠?
윙라이온, 윙라이온.
지금까지 나온 슈터들 중에서 가장 크기가 커요. 그래서 가격도 가장 비싸요.
비싸고.
비싸지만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사가지고 구하기가 힘들었던 거야.
딱 하나 나온 거 겨우 아저씨가 주신.
자, 그러면 우리 윙라이온으로 한번 슈팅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네!
윙라이온은 한꺼번에 메카니멀 두 개를 슈팅할 수가 있죠?
네, 여기 두 개 판이 있어요.
네.
그렇지, 여기 두 개를 올려놓을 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 여기 메카니멀 중에 어떤 메카니멀 한번 해볼까?
이거 두 개. 아, 그거 내 거.
서준이하고 지우 하나씩 골라봐요.
나는 이거.
아, 서준이는 디스크캐논. 디스크캐논 변신할 때 디스크가 발사가 되죠?
응.
서준이가 고른 디스크캐논. 지우는?
감기병 윙라이.
쉿. 어?
<laughs>
지우는 두 가지로 변신할 수 있는 가고토스. 자, 서준이가 먼저 디스크 캐논을 변신해보자.
네. 메카니멀 고! 메카니멀 고! <laughs> 걸렸다! 아니, 여기 메카니멀 고!
우와,
우와.
파란색 디스크가 발사됐네.
80점.
80점이에요.
네.
자, 이번에는 지우가 가고토스.
메카니멀 고!
우와! 우와! 가고일 모드로 변신하면서.
다리, 다리, 다리.
아, 다리도 필 수 있어요?
네.
한번 펴봐요, 다리.
와, 다리를 피니까 진짜 사자 같은데? 더 멋있어졌어.
입, 입, 입.
와, 사자 입도, 와, 입도 벌어지는구나. 엄청나게 멋있죠, 여러분들? 아, 크기도 크고 엄청 멋있다, 그지?
네.
그러면은 우리 지우하고 서준이 한번 배틀을 해볼까요?
네.
지우도 한번 슈터를 불러볼까?
네!
좋았어. 슈터를 불러봐요.
메가스콜피온, 메가에반, 나와라!
나왔다! 우와! 지우는 메가에반과 메가스콜피온 두 개 나왔네.
네.
우와. 자, 그럼 배틀을 한번 시작해보자.
네.
자기가 하고 싶은 메카니멀을 두 개씩 한번 골라봐요. 먼저 지우가.
이거랑 이거요. 이랑 디스크 캐논이랑 크라켄을 골랐어요.
지우는 뭐 골랐어요? 그래요? 그럼 서준이는 두 가지 뭐를 고를래요? 가고토스하고, 아, 카이온 골랐어요? 자, 그럼 각자 두 개의 메카니멀과 두 개의 슈터, 그리고 두 개의 카드를 골랐죠?
네!
그럼 배틀을 먼저 시작하자. 서준이는 윙라이온에 벌써 두 개의 메카니멀이 올라가 있네. 지우는 첫 번째 슈터는 뭘로 할 거예요?
마하 메가스콜피온이요.
아, 메가스콜피온과 크라켄. 하나, 둘, 셋!
메카니멀 고!
아, 서준이는 블루랜드 50점, 지우는 레드홀 60점.
가슴이 너무 푸닥푸닥거려요.
아이고, 슬퍼요, 가슴이. 자, 그럼 다음번 메카니멀로 이기면 되죠.
네!
자, 지우는 메가에반 준비해주세요. 준비됐죠?
네!
하나, 둘, 셋!
메카니멀 고!
지우는 블루랜드 50점, 블루랜드 40점. 아, 속성 때문에 졌네요.
나빠, 나빠, 나빠!
자, 오늘 새로운 메카니멀, 아니지, 오늘, 그렇지, 오늘 새로운 슈터 윙라이온, 그리고 메가에반, 메가스콜피온을 가지고 놀아봤는데 재미있었죠?
새로운 슛? 네.
그럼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도록 해요. 알겠죠?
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